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 이제는 홍박사 가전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척척박사 홍박사입니다. 아, 지난 한 주도 잘 지내셨습니까? 이제 뭐 더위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고 에어컨은 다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일단 홍박사가 아시죠? 어, 이 주 연속 출장을 다녀오다 보니까 마, 목소리 발음이 조금 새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 부분 이쁘게 봐주시고, 오늘은 여러분들께 신제품을 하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갑자기 카메라를 켰습니다. 여러분들 앞에 바로 신제품 하나 공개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어, 여러분 보셨습니까? 순간적으로 나타났습니다. 아, 일단 이게 뭘까요? 눈치채신 분들도 있고 지금 전혀 감이 안 오는 분도 있고, 지금 그림이 나와있나 박스에? 아, 옆면에 있구나. 지금 이 모델은 완전 따끈따끈한 이천십구 년형 쿠쿠 삼 인용 식기세척기입니다. 아, 들리죠? 오늘 여러분들께 신제품 리뷰를 하기 위해서 홍 박사가 급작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. 아, 공부도 해야 하는데 공부도 안 했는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분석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달리겠습니다. 지금 일단 보니까 쿠쿠 지금 신모델이고, 제가 인터넷 보니까 대략 가격대는 한 삼십만 원대 정도 이렇게 형성되어 있더라고요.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이 친구 쿠쿠 마시멜로 삼 인용 식기세척기 올해 최고 핫이슈가 기대되는 제품 한번 뜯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지금 보니까 모델명은 CDW 다시 에이 공삼일공 티더블유입니다. 자, 일단 박스 보니까 특별히 여기 그림 보이시죠? 그림 그림 빵빵빵빵 그림 보입니다. 이거 기사님이 오셨는데 그, 그 박스 그 뜯으라더라고요. 그래서 안 됩니다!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정지시켰습니다. 왜? 여러분들과 함께 뜯어야 그게 홍박사 가전의 묘미가 아니겠습니까? 박스에 보니까 제일 큰 문구, 네, 네 문구가 있어요. 간편하다, 다양하다, 편리하다, 안심하다. 자, 이 말처럼 네 개가 고객분들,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을 만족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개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홍박사입니다. 아, 이제 언박싱 그 박스 다 개봉했는데 생각보다 식기세척기 어려워요. 아, 제가 식기세척기는 약한가 봐요. 앞으로 공부 좀 더 해볼게요. 자, 개봉을 다 했는데 일단 구성품을 먼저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 보이는 게 바로 매뉴얼. 매뉴얼 한 번씩 꼭 읽어보세요. 두 번째가 뭘까요? 자, 급수호스입니다. 급수호스는 근데 이 친구는 굳이 급수호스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말씀드린 대로 여기 보면 물통 있죠. 물통으로 자가 물 자가 보충이 되기 때문에 굳이 급수 호스가 필요 없는데, 내가 꼭 급수호스를 설치하고 싶을 때는 그 기사님하고 상담 받으신 다음에 설치를 받아야 할 것 같아요.
그리고 배수호스, 당연히 물이 들어갔으니까 물이 나올 수 있다. 근데 요것도 아까 말씀한 대로 싱크대 쪽이나 뭐 통이나 편하신 데 놔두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제 open the door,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빰빰빰빰 빰빰빰. 어, 트레이 보이십니까? 자, 한국형 트레이가 트레이 스타일인데 한국형 밥그릇에 딱 맞게 지금 조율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구조 자체도 최대한 알뜰하게 많이 넣을 수 있게 삼 인용 같게 나온 것 같고, 여기 수저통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요 위에도 뭐 그릇이나 접시, 그 그릇 종류, 밥공기 있잖아요. 이런 거 넣어도 상관이 없더라고요. 그 다음에 드래그를 안, 트랙을 안 빼겠습니다. 빼고 요 안에 보시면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친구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, 요 보이시죠? 돌아가는 거. 아래 위로 말 그대로 삼백육십 도 회전 그 고온 살균 세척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깨끗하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식기세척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친구는 그거예요. 저희가 매장에서 식기세척기를 판매하다 보면 취소가 가끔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. 설치 불가. 근데 쿠쿠 마시멜로는 설치 불가라는 게 없어요. 왜? 내 마음대로 설치할 수 있거든요. 내가 원하는데. 그 첫 번째 기능 중에 하나 뭐냐면 자가 물 보충 기능이 있어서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이 물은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전원을 켠 다음에 물을 오 리터 정도 딱 들어가니까 삐삐삐삐 소리가 나더라고요. 그러면 작동을 시키면 작동이 됩니다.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고온 살균 그 삼백육십 도 그 세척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청결하다. 그리고 요 밑에 부분 보시면 여기 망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이 망도 삼 단 분해 청소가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좀 더 깨끗하게 해놨고, 건조 기능도 보니까 에코 드라이라고 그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더라고. 에코 드라이가 뭐겠습니까? 말 그대로 어, 절약해 준다. 어떻게 전기료를. 그러면 얼만큼 절약되냐면 여기 보시면 모드가 그 강력 모드, 그 다음에 표준 모드, 그 다음에 쾌속 있는데, 쾌속은 대략 한 사, 그 사용시간 자체가 한 이십팔 분, 구 분밖에 안 되고 일 회 사용시 금액도 이십팔 원인가 밖에 안 들어요. 대신에 이십팔 원은 누진세가 빠진 금액이에요. 그만큼 싸다는 거예요. 싸고 빠르다. 그 다음에 표준으로 하니까 대략 한 육십 분, 음, 그 다음에 뭐 강력으로 하면 한 팔십 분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제가 어느 정도 설명 특징을 다 말씀드린 것 같은데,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도 대장님하고 설거지를 해봐야죠. 얼마큼 잘 되는지, 맞죠? 제가 조금 후에 테스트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더, 어, 설거지 후에도 어떤 느낌이 있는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채널 고정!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일단 저희 대장님이 사이즈 공간 안 맞추고 제 마음대로 올렸다고 혼났는데, 일단은 여러분들 촬영하기 편한 각도에 지금 위치를 했습니다. 저희 집이 생각보다 그렇게 주방이 썩 크지가 않거든요. 일단 사이즈는 되게 이뻐요. 아까 제가 설명해드린 대로. 그러면 말 그대로 시연을 해봐야 할 거 아닙니까? 시연 안 하고 어떻게 합니까? 그래서 지금 저희가 딱 내리 보시면 트레이안에 이렇게 쫙 넣어놨습니다. 지금 넣어놨고 제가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아까 말씀한 대로 새 제품 여기 카메라 한번 가까이 와보세요. 여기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 보는 앞에서 이제 스티커 한번 뜯겠습니다. 이 스티커는 그때 말씀드렸죠, 여러분. 말 그대로 내가 전기 배수관을 연결 안 하고 내 원하는 위치에 놔뒀을 때 말 그대로 이 부분을 빼고 요 안에 물을 넣으면 되는 거예요. 물은 대략 오 리터 정도 들어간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당연히 전기는 기본적으로 꼽아야 합니다. 전기를 꼽아야 하고 마지막에 요 뒤에 배수관 하나 나가는 데는 니시한다. 요 배수관 지금 제가 뒤로 해놨거든요. 요거 나, 다, 나중에 제 위치 잡히면 싱크대 쪽으로 제가 뺄 거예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작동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일반적으로 제가 확인해 보니까 있더라고요. 코스가 한 네 가지 정도 코스가 있던데 보니까 여기 보시면 표준, 강력, 쾌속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던데 제가 설명서에 보니까 표준을 했을 때가 대략 한 육십 분, 그 다음에 강력으로 했을 때 한 팔십 분. 보통 코스는 이렇게 하더라고요. 어, 세척, 헹굼 일, 헹굼 이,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조까지. 이런 식으로 순서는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소비 등급이 안 붙어있길래 확인해 보니까 식기세척기는 소비 등급에 들어가는 제품 자체가 아니랍니다. 그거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바로 이제 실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부터 제가 물을 일 점 팔 리터라서 기습니다. 일 점 팔 리터 가면 오 리터니까 한 두 번 하고 두 번, 세 번, 세 번 조금 모자라게 하면 되겠네요. 제가 해볼게요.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드디어 전원 들어갑니다. 전원 한번 켜볼게요. 아, 전원 들어왔어요. 보이시죠? 그러면 선택, 선택을 뭐 표준, 강력 계속 있는데 저는 표준으로 갈게요. 그 다음에 정지 시작. 자, 달립니다. 소리 들리십니까? 아, 들리십니까? 제가 이제 마지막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어떤 변화가 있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깐만. 아, 이제 다 됐습니다. 방금 전에 삐삐삐삐 소리 울렸거든요. 근데 제가 아까 실수를 조금 했어요. 제가 처음에 작동을 전원을 눌리고 뭐 표준을 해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계속 십 분 있다가 다운되고 다운되고 그런 거예요. 알고 봤더만 물 용량을 오 리터를 안 채워준 거예요. 쉬운 말로 이 친구는 제가 작동을 해보니까 전원을 켜놨고 물을 붓다 보면 삐삐삐삐 소리가 납니다. 그때까지 물을 채워주셔야 합니다. 아니면 작동이 아예 스타트가 안 되더라고요. 그 부분은 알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드디어 어, 뜨끈뜨끈하네. 아직 안에 건조가 다 됐는가 봐요. 맛이 드디어 한번 열어볼게요. 개봉 박두 열겠습니다. 빠바바바밤 빠바밤. 안에 뜨끈합니다. 아까 제가 설명 안 드렸는데 카메라 이쪽에 한번 와보시겠습니까?
여기 보이는 부분이 식기세척기 전용 세제를 넣는 부분이에요. 요 부분 아까 설명 안 드렸는데 그 부분 확인하시고, 그 다음에 그릇을 쫙 빼겠습니다. 아, 어, 굉장히, 아, 건조도 안 돼서 깨끗합니다. 그리고 제가 좀 냄새에 민감한데 진짜 냄새 그 자체도 다 잡은 것 같아요. 정말 마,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뭐 특별한 것도 없는 것 같고, 아까 말씀한 대로 요 밑에도 뭐 깔끔하게 삼 단 분리 청소 다 할 수 있는 거. 그러면 우리 뭐 대장님 뭐 특별하게 궁금한 거 있으세요? 아, 또 없다 하네요. 알겠습니다. 대장님은 출연하기 싫은가 봐요. 그리고 제가 그 이 친구를 이제 오늘 하루 정도 사용해 보니까 뭐 권하고 싶은 분은 일단 첫 번째는 그거예요. 식기세척기가 의외로 설치하는데 제한사항이 많거든요. 그 제한사항을 일단은 싹 없앴습니다. 쉬운 말로 전기 꼽을 때만 있으면 다 사용 가능하다. 물은 어떻게 물로 부으면 된다. 그러면 배수되는 거 있잖아요. 제가 아까 이쪽 한번 와보세요. 일단 대장님이 위치를 잡지만 제가 임의로 통을 하나 준비해 놨거든요. 빠졌더라고요. 보이시죠? 아, 물을 다 뺐습니다. 예. 그리고 뭐 아까 말씀한 대로 설치 장소에 제한이 없다. 두 번째, 가격적인 부분이다. 가성비 최고죠. 지금 에스케이나 뭐, 뭐 엘지 요즘 대세잖아요. 두 개는 뭐 기본적으로 십인용으로 나오지만 금액대가 백만 원대 넘어가잖아요. 그런 게 비하면 삼십만 원대로, 삼십만 원대 초반대로 여러분들이 식기세척기를 집에 사용할 수 있다. 그리고 세 번째, 신혼부부들이나 나 혼자 사는 분들 강추입니다. 정말 작거든요. 이쁘잖아요. 마시멜로 디자인 잘 지은 것 같아요. 누가 하신지 몰라도. 근데 혹시나 저보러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어요? 이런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제가 뭐 그분들 뭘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말씀드려야죠. 뭐 딴 건 없는데 제가 이걸 작동을 시켜놨고 이제 몇 분이 남았는가, 여기에 액정이 하나 조금 있었으면 타이머나 몇 분 정도 남았다, 현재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다, 요게 있었으면 제가 아마 십 점 만점에 구 점 구 점을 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 부분 빼고는 가성비로는 우리 마, 마시멜로 제 개인적으로는 올해 히트 칠 것 같아요. 저번에 인슈피어도 한번 히트 치셨잖아요. 공기청정기. 홍박사 느낌은 오는데 그거는 모르죠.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이 판단하신 거니까. 자, 여기서 홍박사 오늘 쿠쿠 식기세척기 마시멜로 이제 리뷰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제발.